마음의 선물, 오만 원 이하의 선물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 사이에는 아예 모든 선물을 하지 않는 그런 풍조가 점점 확산되고 있어서 특히 명절을 앞두고 과수농가, 축산농가, 수산물농가에서 걱정이 태산입니다. 실제로 매출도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농수산업계에서는 설 명절 매출을 확대시키기 위해서 오만 원 이하의 김영란법 세트라는 이름의 기획 선물까지도 내놓으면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만 그다지 전망은 밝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해 첫 상임위원회를 여는 마당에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좀 부탁을 드리고 호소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도 김영란법에 대한 우려를 좀 내려놓으시고 오만 원 이하의 선물은 누구에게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마음껏 선물해 주시고 명절 보내는 마음을 주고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정부 측에도 좀 촉구를 드립니다. 걱정은 많이들 하시지만 적극적인 대응 행동이나 홍보 활동을 잘 하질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홍보 예산을 좀 들여서라도 우리 국민들께 법에 지장이 없는 그런 선물을 하셔도 된다라는 점을 충분히 알려주시고 오히려 우리 국산 농축수산물을 좀 애용해 주시도록 많이 좀 활용해 주시도록 그렇게 홍보와 좀 대응을 적극적으로 해주시길 바라고, 아울러 국민권익위원회에도 빨리 이, 이 선물 가액을 상향해서 국산 농축수산물이 좀 판매가 촉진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행동에 좀 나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업무 보고에서도 물론 이 농가 피해를 최소화해 보겠다라고 방침을 제시하고 있긴 합니다만 국회에서 상임위원회에서 보는 시선에서는 미흡함이 참 많습니다. 최소한 농축수산물 분야에 있어서만큼은 수입 농산물 판매만 돕고 있는 이 김영란법의 세부 조항에 대해서 말에 그치지 말고 실질적인 대책을 세워주시기를 촉구드립니다. 참고로 올 초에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농식품부 업무 보고 자료를 보면은 작년 시월 십일일 두 달 동안에 재작년 대비 전년 동기 대비해서 화훼 소매 거래액이 이십칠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정육점의 한우 매출액은 작년 시월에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오 퍼센트가 하락했고요. 외식 분야의 매출은 작년 시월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우리 농식품부가 대통령 대행에게 보고한 업무 보고 자료입니다. 이런 점들을 감안해서 우리 정부와 국회 농해수위원회가 모두 합심 협력해서 이 농축수산물의 판매 촉진에 좀 더 비상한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